어, 저는 퍼포먼스 작가 김광철이랍니다. 첫 퍼포먼스를 이제 전남대 인문대 벤치에서 하게 됐어요. 어, 그리고 나서 어, 우연한 기회 때 그걸 하게 됐는데, 그게 너무 카타르시스라고 하나요? 긴장과 이완이 너무 강렬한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 어, 일주일 정도를 계속 매일 한번 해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다시 스스로 하게 됐는데, 어, 그때 역시 마찬가지로 그 너무 강력한 그 긴장이랄까요? 두려움 같은 거. 그리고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나서 했을 때 평온함. 이게 이제 제가 지금까지 퍼포먼스를 계속 하게 된 동기 같습니다. 어, 메모리 로딩이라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도 작업이고, 어, 그 작업은 그 개인 안에 있는, 그리고 개인들 각자가 모여서 집단화됐을 때, 어, 그리고 이게 전체 사회화됐을 때 어떤 거대한 어떤 슬픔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영감을 받은 것은 어렸을 때 겪었던 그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었습니다. 어, 그때 제가 광주에 살았기 때문에 어, 그걸 통해서, 어, 사람들이 영혼의 정화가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 작품을 제작이 된 것이고요.
작업을 하시면서 고통스럽진 않으셨나요?
어, 작업하면서 메모리 로딩을 작업을 하다가 수년 전에, 어, 잘못해서 숨을 못 쉬어가지고, 어, 질식사를 한번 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코까지 이렇게 막혀버린 상태여서, 근데 그 상태에서 이렇게, 어, 숨을 참으면서 마지막까지 작업 끝내고, 어, 이렇게 위기상을 벗어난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어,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제 로맨틱 매터리얼 칠 시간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어, 그 작업은 이렇게 세월호 참사에서 비롯된 작업입니다. 어, 예술가라는 어떤 부분이 아니더라도 마음속에서 굉장히 이렇게 슬픔이 있었죠. 어, 그리고 저는 이제 퍼포먼스라는 장르를 이제, 어, 표현을 이렇게 매체로 하다 보니까, 어, 아, 이 세월호 참사를 주제로 해서 책임과 그 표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어, 제 안에 있는, 어, 감수성들을 계속적으로 두드리는 작업이어서 가장 인상 깊은 작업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